자, 이렇게 많은 아파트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들이 있어요.
네.
근데 이 요소 중에 우리 시청자분이 보고 있는 교통, 고속도로가 앞에 있다고 해서 괜찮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예, 그런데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이 어, 고속도로가 있으니까 이거는 교통이 좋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은 뭐 지하철이 됐든 대중교통이 됐든 대중교통이 편하다고 생각해서 아, 여기는 교통이 좋구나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어, 음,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상담 도와드릴게요. 어떤 점 궁금하세요?
어, 경기도 포천에 있는 노블랜드 일 차 매수해도 되는지 하고 전화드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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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포천의 대방 노블랜드 일 차 아파트를 지금 매수 고민 중이세요?
네, 맞습니다.
그러시군요. 어, 목적은 어디 있으실까요? 거주도 하실 건가요?
거주 목적, 목적입니다.
아, 그러세요. 그렇다면 향후 뭐 미래 가치 측면도 좀 따져보자면 여기가 어떨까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자, 포천시 대방 노블랜드 아파트 분석 도와드려 볼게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시청자님 이거 실거주 목적이세요?
네, 가족이 거주하려고, 어, 뭐, 매수하, 네.
예. 이거를, 이 아파트를 보시는 가장 큰 이유가 뭘, 뭐예요?
어, 앞에 교통, 그 고속도로 있고, 그리고 그 서울이랑 의정부가 가까워가지고 매수를 하고 싶어서 연락을 드렸거든요.
예. 아, 금액은 괜찮으세요?
금액은 지금 좀 높은 것 같아서 한 일억 팔천 정도, 네.
이 금액대도 좀 높은 것 같아요.
네네.
자, 일단은 어찌됐든 간에 실거주 목적이 조금 더 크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일단 우리 시청자분이 궁금한 거부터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거주를 목적으로 한다면은 매수는 하셔도 돼요.
네. 네.
예, 매수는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분이 걱정하는 것 중에 거주를 목적으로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전망이라던가. 근데 여기 지역에, 여기 지역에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개발 호재라던가 아니면은 뭐 쉽게 말씀드리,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자, 아파트가 있어요.
네. 네.
자, 아파트 서울에 아니면은 경기도에 무수히 많은 아파트가 있잖아요.
네.
이 무수히 많은 아파트의 가격대가 다 틀려요. 그렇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 가격대를 결정하는 게 가장 크게 결정하는 게 뭐 뭐가 있을까요?
어, 뭐, 고속도로나 인프라 이런 게 아닐까.
그렇죠. 뭐 시청자분이 보고 있는 교통이라든가 뭐 학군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직주 근접, 뭐 아니면은 뭐 녹지 환경, 뭐 아니면은 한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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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뭐 여기에 또 개발도 있을 거고요.
네. 네.
자, 이렇게 많은 아파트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들이 있어요.
네.
근데 이 요소 중에 우리 시청자분이 보고 있는 교통, 고속도로가 앞에 있다고 해서 괜찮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예, 그런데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이 어, 고속도로가 있으니까 이거는 교통이 좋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은 뭐 지하철이 됐든 대중교통이 됐든 대중교통이 편하다고 생각해서 아, 여기는 교통이 좋구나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어, 음, 그 후자인 것 같아요. 교통이 좋다.
예, 그러면은 후자 부분이 많겠죠. 예, 그러면은 시청자분이 생각하는 교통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시청자분에 한해서만 한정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시청자분 여기 거주하는 데 있어서는 제가 거주 목적은 나쁘지 않다고 괜찮다고 그랬잖아요.
아, 네네. 음, 네네.
결국에는 가격이 올라줘야 되는데 나올 때 나중에 어찌됐든 간에 여기서 계속 살 수는 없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매도하고 갈아타든 아니면은 뭐 학군이 뭐 예를 들면 가장 큰 게 이제 학군이겠죠. 학군이 됐든 직주가 됐든 이런 부분을 따지게 된다면은 나오셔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이걸 그때 나오시려고 할 때 사는 사람이 사는 수요가 굉장히 작다는 얘기예요.
네네네.
제가 얘기하는 거는.
어, 음,
예, 그래서 아무리 거주 목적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이거는 매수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하나 대안을 드리면은 자, 이 지금 현재 대방 노블랜드 주변에 보면은 신도시들이 많아요.
네, 맞습니다.
예, 신도시들이 많잖아요. 예전 조금만 내려가면 양주 신도시라든가 아니면은 뭐 옥정이라든가 왕숙이라든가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양주 신도시 중에서도요. 양주 신도시가 있고 양주시에서도 예전 구도심 중에서 이제 구축에 속하는 지역이 있어요.
네네.
그런 구축에 속하는 지역들은 어떻게 보면은 가격대가 비슷해요. 시청자분 지금 보는 거랑.
음,
그리고 조금만 밑으로 내려오면은 양주에도 신도시가 있는데 양주 신도시 말고 조그맣게 삼송이라, 삼숭이라는 신도시가 있어요.
아, 네네.
거기는 새 아파트예요.
음,
근데 가격대는 한 이억대, 이억대 후반대, 삼억대예요.
아, 네네네.
그러면은 내가 조금만 대출을 조금만 더 받으셔도 되는 부분이 있을 거고 감당이 된다면은 사람들이 찾는, 찾는 지역으로 가시라는 얘기예요. 너무 안타까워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매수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시청자분. 제가 말씀드린 지역 양주에서 구도심권에 있는 아파트들 아니면은 삼숭지구에 있는 아파트들 이런 것들 한번 눈을 돌려보세요.